검사계 열여섯 개 있는데 오백제 이수혁 다시는 안 그럴게 맹세할게 나 좀 구해줘 라면서 이제 내연차가 들어왔고요. 이제 두 번째 검사계 이수혁 나오는 방법이 뭔가 다시 생각해봐 검사계 했고요. 세 번째 문성민 나도 총리차 탈 수 있게 해줘 라고 했는데요. 총리차 말고 네 벤츠부터 끌고 다닐 용기를 끌어라 라고 말할게요. 네 번째고요. 다섯 번째 검사계 문성민입니다. 벤츠보다는 총리차가 더 세게 붙으니까 타게 해줘야 대통령 수비가 잘 된다 라고 맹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그러면 일단 타죠 해도 색깔을 맞추라는데 하얀색이든 검은색이든 맞추는 거 말고는 하나님의 승낙을 안 하겠다고 그러니까 색을 맞춰.
이승훈의 시선입니다. 어제 추석 연휴 지방을 자주 찾아가신 분들이 오늘 다른 상황이 좀 힘들었다고 합니다. 어, 전국의 도로가 추석 연휴 많이 막혔다고 해서 지금 상황이 어떤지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그럼 검은색 문성민이 얘기한 거고요.
경부고속도로 서울요금소에 저희 취재기자가 나가 있습니다.
저 여섯 번째는 문성민 총리 차량이 좋아 벤츠 말고 대통령배 말고 총리 차량이 좋아 라고 보낸 거고요.
자, 황병준 기자, 아, 지금 도로 사정이 좀 나아졌습니까? 네, 현재는 통행량이 눈에 띄게 줄어들었습니다.
그럼 검은색 아니면 안 되는 거가 맞는 거고.
저녁 여덟 시를 기점으로 주요 고속도로 곳곳에서 정체가 다소 해소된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한 마음으로 색을 맞추라고. 하나님이 그래야 수신료를 주시겠다고 그랬으니까 어쩔 수가 없고.
자세한 상황 고속도로 씨씨티비 화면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일곱 번째 문성민 내 동생은 문성훈이고 나는 문성민이지 헤깔리지 마 하면서 뺀 거고요.
먼저 경부고속도로입니다. 오늘 오전 정체된 모습을 보였던 안성나들목 부근에서 차량들 흐름이 원활합니다.
여덟 번째 이수진 개그맨이 요구르트를 사지 마 하면서 검사기를 했고요.
서해안고속도로입니다. 목포 방면 정체가 해소되면서 차량들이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또
영동고속도로도 양방향 구간 모두 원활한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아홉 번째 문성훈이 저는 문성훈이 맞습니다 하면서 오, 했고요.
지금 서울에서 출발하면 대전까지 한 시간 삼십 분, 부산까지 네 시간 삼십 분, 광주까지 세 시간 이십 분, 강릉까지 두 시간 삼십 분이 걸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제 열 번째 이수혁 나는 이수혁이지 이혁수는 아니다. 하지만 이혁수 영화를 하고 싶어서 일단 오백억을 예치할게.
추석 연휴 첫날 귀성객들이 몰리면서 어제 점심쯤에 수도권에서 지방방향 고속도로 천오백삼십 킬로미터 구간에서 차량이 서행하거나 정체를 빚었습니다.
우더로 롯데에서 에서 이제 했는데요.
한국도로공사는 오늘 하루 오백십칠만 대의 차량이 움직일 것으로 내다봤는데요.
어차피 롯데는 공책이긴 하지만 돈 주고 하는 거니까 오백억 예치할게.
현재까지 사백이십일만 대의 차량이 이동했고 이 가운데 삼십사만 대가 수도권을 빠져나갔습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이백억 예치하고 이천억 예치하고 오백억 예치해야 된다.
추석 연휴 연휴 기간 중 교통량이 가장 많을 것으로 보입니다. 도로공사는 내일 오전부터 귀경과 귀성길 차량이 몰리면서 오후 세 시쯤엔 정체가 절정에 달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이백억에 다시 정리하면 이백억에
지금까지 서울요금소에서 티비조선 황병준입니다.
롯데, 이천억에
예, 이렇게 도로 정체가 많이 풀렸다고 해서 다행이긴 한데 어, 조국 장관 사태에서 야기된 권력기관 간의 갈등, 정치권의 충돌 분위기는 상당 기간 지속될 것 같습니다.
배치, 오백억에 일 얘기하자. 이렇게 해서 삼 단을 해야만 수거가 될 겁니다. 그리고 이제 사 단은 투자비, 네, 투자비를 얘기를 해야 돼요.
이번 추석에도 가족들끼리 둘러앉아 이 이야기 어, 많이 나누실 것 같아서 오늘 종합적으로 어, 전망을 좀 해드릴 예정이고, 어, 앞서 지금까지 알려지지 않은 저희 단독 취재 내용을 먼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이거를 해결하세요. 그리고 열한 번째 이수혁, 이혁수 하, 하고 싶음.
검찰이 조국 장관의 부인이죠.
다시금
정경심 씨의 동양대 컴퓨터 반출을 도운 정 씨의 직원 휴대전화에서 구체적인 증거인멸 지시가 담긴 정황 증거들을 다수 확보했다고 합니다.
걔가 나는 아니다. 이경수 친구가 나는 아니다. 내 얼굴이랑 비슷했을 뿐이다.
컴퓨터 하드드라이브를 교체하라고 지시하는 통화 기록, 그리고 대화 내용, 영수증까지 다 나왔고 이렇게 해서 교체된 정 교수 집 피씨의 하드디스크도 검찰이 확보했습니다.
열한 번째죠. 열두 번째 문, 문성민입니다. 문성원 하고 싶다.
김태성 기자의 단독 보도입니다.
야한 거 빼고
검찰이 조국 법무부 장관 부인 정경심 교수의 동양대 사무실을 압수수색하기 약 일주일 전,
문성원 야한 거 빼고 야한 거 빼고 하고 싶다. 하려면
정 교수는 수년간 자산관리를 해온 한국투자증권 직원 김모 씨에게 하드디스크를 세 개 사오라고 말합니다.
어떻게 하냐? 롯데 라고 하니까 이백억 예치하고 이천억 배치하고 오백억 일 얘기하고 투자비를 얘기하라.
그런 뒤 집 컴퓨터 두 대와 동양대 컴퓨터의 하드디스크를 교체해달라고 요구합니다.
우리는 항상 투자비니까
김 씨는 집 컴퓨터들의 하드디스크를 교체했지만 동양대 하드는 규격이 달라 바꾸지 못하고 컴퓨터를 통째로 들고 나왔습니다.
이백억 갖다가는 안 되잖아. 그리고 열세 번째 이제
이 과정을 수사하던 검찰은 김 씨의 휴대전화를 두 차례 압수수색했고 정 교수와 김 씨 간의 이런 내용의 대화가 담긴 문자메시지와 통화 내역 등을 입수했습니다.
도경수는 이경수는 아니다. 돈은 배치했다. 내가 할 것.
하드디스크 구입에 쓰인 정 교수의 신용카드 영수증도 확보했습니다.
알았다. 지금 send 또 눌렸지? 그리고 열네 번째
검찰은 이를 증거인멸 시도로 보고 수사하고 있습니다.
오세훈은
정 교수는 그동안 증거인멸 의도는 없었다고 해명해왔는데 변호인 측의 입장을 물었지만 답을 받지 못했습니다.
오세훈이라는 그 깡패 역을 하고 싶다. 방법은 어, 이백억의 롯데를 예치하고 삼백억의 배치에 이천억을 예치하고 오백억의 일을 예치하라.
조국 법무부 장관은 집 피씨 하드디스크 교체 사실을 알고 있었냐는 질문에 답을 피했습니다. 신용카드가 직원 자택에 불러서 피씨 하드 바꾼 거 맞습니까?
롯데에 살 거다.
조국 장관 부부 집 컴퓨터에서 나온 하드디스크뿐만 아니라 정 교수가 증거인멸을 지시한 듯한 다량의 증거가 확보되면서 각종 혐의를 입증해야 하는 검찰 수사도 탄력을 받게 됐습니다.
열다섯 번째 유세윤은 일박 이일을 안 하지 않겠다.
티비조선 김태민입니다.
할 것이다. 입금을 해서 대답을 했고요.
정 교수의 이 계획이 성공했다면 조국 장관 집 컴퓨터 하드디스크 안에 중요한 증거자료들이 완전히 사라질 수도 있었습니다.
어, 다시 돈을 보내주었고 어, 알았다 했습니다.
어, 검찰이 이 사실을 알고 하드디스크를 확보하는 과정은 영화의 한 장면처럼 속전속결로 진행됐습니다.
그리고 열여섯 번째 문성훈입니다. 우리는 결혼을 했다 라고 하는 것으로 나왔습니다.
뿐만 아니라 증권사 직원이 하드디스크를 교체하러 갔다가 조 장관을 만나서 얘기도 나눴다는 진술을 확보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총 열여섯 개 검사계 얘기했습니다.
이유경 기자가 그 전 과정을
끝!